대전 계룡산 수통골 입구에 있는 황서옥입니다. 황서옥 육개장으로 유명한 집이죠. 저기 보니까 한우 박스가 보이네요. 한우 육개장 한 그릇 먹으러 고고. 계룡산 입구 수통골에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집이거든요. 근데 지금은 브레이크 타임에 가까운 시간이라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그래도 이제 저기 몇 테이블이 있긴 한데 곰탕 먹겠습니다. 육개장도 맛있고 곰탕도 맛있고 가성비 좋은 황서옥 곰탕 구경시켜 드릴게요. 고! <laughs> 황서옥 곰탕입니다. 곰탕. 이게 수입육이 아니고 한우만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. 황서옥 곰탕. 황서옥 곰탕입니다. 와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어. 아, 국물이 굉장히 진해요. <laughs> 맛있습니다. 싹 비웠습니다.